근데 쌤이 맨날 그때 들고 다니는 자습서가 있었거든?
응.
그래서 내가 뭐 물어본다고 거짓말하고 선생님 그 책상에 있는 뭐인지를 봤어.
그 정도로 <laughs> 선생님한테 집착을 해야 되는 거야.
그 내가 선생님의 개가 됐다고 생각을 하고 선생님한테 집착을 하는 거지.
어. 그러면 오빠가 중학교, 고등학교 때 어떻게 공부했는지 잘 알아봤고, 국영수를 구체적으로 어떻게 공부했는지를 알아볼 텐데, 오빠가 가장 자신 있었던 과목은 뭐고 어떻게 공부를 했었어?
내가 아까도 말했다시피 중학교 친구들 책 많이 읽으라고 되게 강조했잖아.
응,
중학교 때 책을 많이 읽으면 굉장히 많은 과목들이 자신이 있어져. 나는 그래서 사회탐구 되게 자신 있어 했고 국어도 되게 자신 있어 했어.
응, 음,
왜냐면 책을 많이 읽으니까 다른 사람보다 이게 읽히는 속도가 확실히 빠른 거야.
음,
그러다 보니까 국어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빼고 일 등급 놓친 적이 없었고, 그리고 수학 과목도 내가 문과를 갔다고 했잖아.
응,
문과에는 수학 못하는 애들이 많았거든. 수학, 과학 싫어하는 애들.
응, 응, 응,
난 수학, 과학을 사실 너무 좋아했어. 왜냐면 되게 알수록 되게 흥미로운 거야.
어,
왜냐면 문, 답이 딱딱 나오잖아.
어, 어,
과학 같은 경우에도 그래서 나 생명과학을 되게 열심히 공부했었거든.
응.
막 뭐 유전의 원리? 이런 거 난 되게 재밌다고 생각을 했었어.
음, 그럼 반대로 가장 어려웠던 과목은 뭐였어?
일단 나는 영어가 제일 어려웠는데, 사실 영어는 되게 잘하는 친구들 많잖아.
음,
사실 국어 같은 경우에는 좀 기초가 탄탄하게 잡혔던 것 같은데, 영어는 솔직히 내가 조금 얼레벌레 공부를 했어가지고 그렇게 기초가 잘 잡혀 있었던 것 같지는 않거든?
아, 음.
그러다 보니까 나는 만약에 우리 중학교, 고등학교 친구들이 영어를 공부한다고 하면 나랑은 다른 방법으로 조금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
아, <laughs> 그래.
그래서 영어가 되게 자신이 없었고, 실제로 이제 거기서도 외국 갔다 온 애들 조금 있었거든.
음,
그러다 보니까 영어가 난 너무 어려웠었던 것 같아.
음,
지금도 실제로 막 그렇게 다른 거에 비해서는 영어가 조금 자신이 없기도 하고, 수능에서도 영어가 조금 자신이 없었는데 정말 운이 좋게도 나 때부터 영어가 절대평가가 돼가지고 등급을 잘 받을 수 있었어.
음. 진짜 운이 좋았네.
어, 그지.
<laughs> 진짜.
<laughs>
어. 그러면 오빠가 국어 잘했었다고 했으니까 국어 과목 공부 방법에 대해서 먼저 알려줘.
일단 내가 항상 친구들한테 한 얘기가 있는데, 내신 공부법이랑 수능 공부법이랑은 차원이 다르다. 그래서 내신 한 삼, 사 주 기간 동안에는 내신만 파도 나머지 기간에 공부를 안 하냐?
응, 응,
그건 아니지. 수행평가 준비도 하고 짬짬이 반드시 모의고사 공부해라.
응,
이런 얘기를 하거든.
응,
자, 일단 먼저 수능 공부부터 생각을 해보면, 나는 개인적으로 국어 수능을 열심히 공부하는 방법에는 한 세 가지 정도의 스텝이 있다고 생각을 해. 첫 번째는 일단 국어 개념을 잘 잡아야 돼. 사실 사람들이 국어는 조금 재능의 영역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문제를 풀다 보면 개념이 생각보다 더 많이 나오거든.
응, 응.
개인적으로 그래서 내가 추천해주는 교재 몇 개는 국어의 개념을 위해 첫 번째로는 아까 내가 했었던 윤혜정의 <laughs> 개념의 나비효과.
어.
너무 찐팬인 것 같아.
거- 거의 광고 아니야?
그리고 개인적으로 내가 추천받았었던 교재는 국어의 기술이라고 있거든.
응, 응,
그 책이 그냥 진짜 개념을 대본처럼 줄줄 써놨어. 되게 잘 돼 있더라고, 그 책이.
어,
난 그래서 그 책 개인적으로 추천해. 그래서 일단 개념은 한두 번 정도 확실히 떼놓고 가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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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면 개념을 뗐잖아. 그럼 이제부터 공부를 해야 되는데 뭘 하냐? 교육청 모의고사를 풀지 않고 평가원 모의고사만 푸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왜냐면 그 둘이 문제를 내는 방식부터 접근 방법까지 차원이 달라.
응,
이 평가원 문제를 그냥 풀고 분석하고 풀고 분석하고, 나는 사실 이것만 반복을 했었는데, 국어 공부법 개인적으로 그때 정말 괜찮았던 것 같아.
응,
추천하는 교재는 마르고 닳도록이라는 책인데 그게 진짜 내가 하는 분석법이 그대로 써져 있더라고.
마달.
보니까 선지별로 분석하고 본문별로 분석하고 읽고 이해하고 그 문제를 푸는데 문제를 먼저 처음엔 시간을 재고 풀어야 돼.
어, 음, 음,
그 모의고사 한 회를 정말 뜯어먹는 거지, 한마디로.
음,
문제가 요구하는 바는 뭐고, 이 선지가 의미하는 바는 뭐고, 이 본문 요구하는 바는 뭐고, 이거를 완벽히 이해하고 문제를 어떻게 풀지 그걸 접근하는 방법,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 본문에서 어떻게 문제가 나올 것이다 라고 예측하는 방법까지 그 시험 하나에서도 정말 내가 반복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게 많단 말이야.
음.
그래서 기출문제를 진짜 내가 뜯어먹는다고 생각을 하고 공격적으로. 나는 근데 그래서 진짜 공부할 때 개인적으로 음. 중요한 게 집착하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물론 아까는 집착을 하지 말라고 했는데 <laughs> 뭐냐면 내가 국어 공부를 하는 방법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줄게.
아, 아까는, <laughs> 어, 뭐, 어, 나, 어, 나는 김치볶음밥을 먹었어.
너 밥 뭐 먹었어? 어디서 먹었어?
집에서.
집에서 너가 해 먹었어? 아니면 누가 해주셨어?
어, 약간 레토르트 식품?
레토르트 어디서 샀어?
어, 그건 뭐, 잘 모르겠어. 그, 어.
이러면 이제 내가 모르는 거야. <laughs> 그럼 왜 모르지? 이러고 강의보고 선생님한테 물어보고 계속 물음표 살인마처럼 이건 왜지?
아, 아, 어. 아, 이런 식의 집착.
이건 왜지? 이건 왜지?
음, 음.
이런 식으로 공부하는 거. 좀 비호감처럼 공부하기. <laughs> 내가 사람이라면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문제니까.
맞아.
<laughs>
<laughs> 아, 좋네. 어.
내신 공부법은 좀 달라.
응,
이제 아까는 이제 내가 평가 문제에 좀 집착을 했다면 이제 내신 공부법에는 선생님한테 집착을 하는 거지.
응, 응.
근데 뭔 느낌이냐면 이게 그 내가 선생님의 개가 됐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선생님이 말하는 걸 다 받아 적는 거야.
어.
그냥 선생님한테 좀 집착을 해야 돼. 나는 그래서 농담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laughs> 그냥 선생님이 하는 거 한마디 한마디 다 받아 적어야 돼.
어, 선생님 하는 농담까지?
그래서 개인적으로 내가 제일 졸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수업은 국어 수업이거든.
음,
왜냐면 국어 수업은 선생님들이 포인트를 많이 말씀을 해주셔.
음, 음,
선생님이 그렇게 수업을 되게 참여형으로 하셔. 그러다 보면 선생님이 말하는 게 되게 적고 우리끼리 말하는 게 되게 적- 많잖아.
음, 음,
그러면 선생님은 과연 시험 문제를 어디서 내지? 되게 궁금했어. 근데 이게 선생님의 내가 팬이 된다고 생각하는 거지. 선생님은 뭘 보고 시험 문제를 낼까? 이 생각을 해봐.
음,
근데 쌤이 맨날 그때 들고 다니는 자습서가 있었거든?
음.
그래서 내가 뭐 물어본다고 거짓말하고 선생님 그 책상에 있는 자습서가 뭐인지를 봤어. 선생님이 자주 쓰는 거는 좀 티가 나.
그 정도로 <laughs> 선생님한테 집착을 해야 되는구나.
어, 왜냐면 내가 선생님이 어떤 문제를 낼지 모르는데 그래서 그 자습서를 내가 샀어.
그래서, 어,
사람들 아무도 안 사는데 나 혼자 샀거든 그거. 뭐냐면 그 자습서에 있는 내용을 진짜 다 외웠어.
그,
그래서 오히려 문제풀이는 안 했다 나는. 내용 암기만 했어. 문제풀이보다는. 그래서 오히려 내신 공부는 문제풀이보다는 그냥 선생님이 알려준 거 싹 다 외우기 이것만 했어.
음,
진짜 웃겼던 게 그 내가 그 자습서에 있는 걸 외웠다 했잖아. 근데 막 글이 이렇게 있으면 그 자습서 같을 때 물음표 해가지고 생각 열기 막 이런 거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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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포인트를 다 외웠거든 진짜로.
오,
근데 그게 실제 서술형 문제 나온 거야. 배점이 되게 높은 걸로. 한 팔 점인가?
오.
근데 선생님이 그걸 언급을 한 번도 안 했거든, 수업 시간에. 나를 포함해서 두세 명밖에 안 맞았던 것 같아.
음, 평가원 모의고사 풀 때랑 내신이랑 접근 방식이 정말 백팔십 도 다른 것 같아.
음.
그러면 이제 영어 과목, 영어 과목은 어떻게 공부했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수능이랑 내신이 진짜 달라. 일단 개인적으로 수능 같은 경우에는 단어 많이 외워야 되고 일단 단어장을 끼고 살아야 돼.
응.
난 되게 근데 강제적인 환경에 좀 자랐다고 했잖아. 영어 단어가 수행평가였거든, 시험이. 일주일에 한 번씩.
아, 어, 어.
그래서 그냥 무조건 외워야 되는 거야.
음,
그게 되게, 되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 문장을 해석하는 문법을 하는 게 중요해. 뭐지, 시험에 잘 나오는 문법이랑 독해에 필요한 문법이랑 다르잖아.
응,
이건 이제 영어 선생님들도 많이 강조를 하실 것 같은데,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관계대명사 이런 거라던가 뭐 접속사 이런 거 있지.
응, 응. 어, 어.
독해에 필요한 문법. 그리고 디테일은 집착하면 안 돼. 해석만 할 수 있게끔.
그치, 그치.
그래서 그런 문법과 문장 해석하는 거예요. 일단 처음에는.
음,
문장 해석을 내가 어떤 문장이 나와도 내가 이거를 아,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 이 정도 수준까지 내가 문장 해석의 질을 높여놔야 돼.
음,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독해력 싸움이야. 그래서 내가 아까도 중학교 때 책을 많이 읽으라는 게 영어도 그때부터 흐름 파악하고 네가 뭔 말하는지 알아듣는 게 중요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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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려면 책을 많이 읽어야 돼. 음. 어느 정도 기초 잡히면 그때부터 마찬가지로 기출문제 계속 풀기.
음,
본문을 내가 공부를 하면 거기서 중요한 건 뭐냐? 일단 내가 모르는 단어 뭐 있는지 체크.
음, 음,
모르는 문장 뭐 있는지 체크. 내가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음,
예를 들어서 뭐 주제를 파악하라던가 그러면 내가 그렇게 생각한 근거가 있잖아.
음,
그거를 확실히 기억을 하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
음.
내가 이렇게 생각해서 이 답을 적었구나.
맞아, 맞아.
영어에서 이거 정말 중요한 것 같아.
맞아.
그러면 틀릴 때도 내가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렇게 적었구나 라는 거 있잖아.
응, 응,
그래서 그거를 확실히 체크를 한 다음에 앞으로는 이러면 안 되겠다. 혹은 내가 맞았어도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게 아니었네?
응, 응, 맞아.
답안지 보면. 이런 경우가 있잖아. 그거를 확실히 체크를 해서 내가 이 짧은 글을 어떻게 빨리 읽는지 체크하는 거 연습을 계속 해야 되는 것 같아.
음,
근데 개인적으로 영어 할 때 제일 중요한 거, 영어를 읽으면서 한글로 해석한다? 나 이거 진짜 위험하다고 봐. 뭐 she ate apple 막 이러면 <laughs> 막 머릿속에서 글 읽으면서 그녀가 먹었다 사과를 이렇게 하잖아.
어.
근데 그렇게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냥 she ate apple 그 자체로 받아들일 정도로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아, 그치. 음,
중학교 정도 되면 감이 안 올 수도 있는데 수능 문제 풀면 감이 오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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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뭔 얘기를 하는지. 한글로 해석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영어 그 자체로 받아들이는 거, 뇌에서.
맞아, 맞아.
내신 공부법 같은 경우에는 국어랑 그렇게 다를 바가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그냥 한마디로 계속 그냥 선생님이 하는 거 달달달달 외우기. 뭐 어떻게 했냐면 나 진짜 무식하게 했었거든.
음,
고등학교 이 학년 때까지는 본문으로 했었어.
음,
본문을 어떻게 했냐면 진짜 백지에다 대고 그냥 써. 그냥 계속. 책이 여기 있으면 안 보고 백지에 쓰다가 기억 안 나.
음,
그럼 그래도 슬쩍 봐. 또 슬쩍 써 또.
음, 음, 음,
이렇게까지 했었어 그냥. 그래가지고 선생님이 언급하신 문법 포인트만 체크하고 그냥 계속 암기.
음. 그럼 아까 영어 단어 암기도 되게 중요하다고 말해줬었는데, 오빠는 어떻게 공부했고, 어떤 단어장 썼었어?
일단 내가 단어장 추천하는 거는 난 완전 베이직파거든. 그래서 능률복화 뭔지 알지?
응, 알지.
어원편, 고교필수편, 수능필수편 이런 거 있잖아.
어.
근데 이 정도는 일단 다 떼는 게 맞다고 봐. 그러니까 단어장 외울 때 그냥 단어 막 이래서 뭐 애플 사과, 애플 사과 이렇게 외우는 게 아니라 이 단어가 어떻게 쓰이는지 그 문장을 보는 거 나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아, 오빠는 그럼 예문파구나.
어, 완전 예문 중요해.
어.
그 정도 세 권 외우고 그때부터 영어 단어를 더 외우고 싶으면 나는 그냥 수능 기출문제에 나왔던 모르는 단어 몇 개만 그냥 체크하는 게 맞다고 봐.
음.
그러면 수학 과목은 어떻게 공부했어?
일단 수학은 진짜 내가 개인적으로 내신이랑 수능이랑 엄청난 차이가 국어 영어처럼 있지는 않다고 생각해, 수학은.
어,
그럼 나는 어떻게 했냐면 딱 한 학기 것만 예습했어. 일 학년 일 학기 들어가기 전 겨울방학이야?
응, 음,
그럼 딱 일 학기 것만 떼놨어. 근데 그거를 나는 무조건 개념 원리로 썼거든. 나는 수학 문제집 여러 개 푸는 거 진짜 비추.
음, 응,
예습은 무조건 개념 원리 한 권, 내신용 한 권, 그리고 수능용 한 권, 딱 이 정도만 있으면 돼. 대신 나는 수학 문제집을 되게 특이하게 했거든?
아, 어, 아, 어, 응, 응,
책에다 절대 안 풀어. 노트에다 안 풀어, 무조건. 채점도 노트에 했다고 하고 계속 풀어보려고. 근데 개념 원리 책을 진짜 깨끗했거든, 나는. 노트만 엄청 더러워. 줄 노트에다가 예쁘게 적어서 계속 풀어.
응.
그리고 틀린 거 체크하고 틀린 거 다시 풀고, 그리고 한 권 다시 풀고, 두세 번씩 풀고. 솔직히 돈 아깝잖아, 여러 개 사면.
여기서도 가성비를 따지는.
<laughs> 난 가성비가 되게 중요했던 것 같아.
<laughs> 그치, 그치.
그래서 예습할 때 개념 원리로 일단 다 어느 정도 개념 떼고 들어가.
응, 응, 응,
그러면 그때부터 교과서라던가 수업 시간에 부교재 쓰잖아. 이 정도는 적당히 풀 수 있어.
응, 응,
그래서 사실 내가 수업 시간에 잘 안 들었던 것 같아, 수업을. 근데 내신 기간에 특별히 해야 될 게 있긴 해. 근데 나는 진짜 무식하게 공부했다고 했잖아.
응,
그러면 선생님이 교과서에서 많이 내는 선생님들도 있고 부교재에서 많이 선생, 내는 선생님들도 있고 프린트를 주는 선생님들도 있잖아.
응. 그치, 어, 어,
이제 프린트, 부교재, 교과서를 진짜 많이 푸는 거야. 한 네다섯 번씩. 근데 네다섯 번씩 풀면 뭔지 알아? 이제 이 문제에 어느 정도 생긴 것만 봐도 어떻게 풀지가 그냥 머릿속에 전기가 돼.
어,
기계처럼 나와. 그러면 쉬운 문제를 빨리 풀 수가 있거든?
응, 응, 응,
쉬운 문제 빨리 풀면 어려운 문제에 시간을 더 많이 쏠 수 있어.
응,
사실 수학 내신은 진짜 시간 싸움이라고 생각하거든?
응,
고삼이 됐잖아. 그럼 내신을 안 보잖아?
응,
그러면 그때부터 기출문제를 시작하는 거지. 기출문제는 그리고 방학 때도 짬짬이 조금씩 풀어주고.
응,
근데 일단 내가 진도를 나가야 되잖아. 그래서 진도를 어느 정도 고이 정도 되면 다 나가지 않나 요즘엔? 고이 쉬는 시간, 쉬는 시간이라는 게 내가 말한 거 시험 기간 아닌 때.
응,
이럴 때 수학을 공부한다면 그때부터 기출문제를 조금씩 수능 기출문제를 풀기 시작하는 거야.
응.
그래서 수능 기출문제를 계속 풀어. 만약에 내가 와 나는 이제 킬러 빼고 마스터했다 이러면 그때부터 킬러만 푸는 걸 도전을 하는 거지. 응.
약간 최저 준비하려면 차라리 그 오빠가 아까 말했던 쉬운 문제를 정말 완벽하게 맞추는 그거를 노리는 게 오히려 좋은 것 같긴 해.
오오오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서울대에 와서 정말 많이 느낀 사실이거든?
응,
서울대 애들이 생각보다 심리 상담 많이 받으러 다니고 자존감이 약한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
응, 응, 응,
너는 뭔가 가정에서 뭐가 되게 필요하다고 생각했어? 이러는데 나 되게 충격받은 말이 있었거든? 나는 조 받아보고 싶어 라고 얘기를 한 거야. 내가 공부를 잘해서 관심을 얻었으니까.
응, 응, 응,
그러면 내가 이런 걸 못하면 나는 쓸모없는 존재가 돼버린다는 생각을 하는 거.
응.